안녕하세요. 아이들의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우리 선인장 분갈이 하는 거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선인장 분갈이 어렵지 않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작년에 무분별하게 사들인 선인장으로 인하여 이 선인장을 어떻게 활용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만든 어, 선인장 언덕이라고 할까요? 잠시 감상하시고 오늘 선인장 분갈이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는 선인장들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수입을 받은 선인장들인데요. 이상하게 이렇게 모듬으로 심어서 들어왔어요. 어, 이렇게 들어오기가 쉽지 않은데 참 잘 들어왔네요. 그래서 계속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분갈이를 해주기가 힘들어서 그냥 방치하다가 이제는 좀 팔아보려고 분갈이를 시작했습니다. 분갈이를 하려고 시작함과 동시에 유튜브에 선인장 분갈이 하는 법을 올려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올려봅니다. 음, 선인장 가시가 아주 얘는 장난 아니에요. 자, 그럼 분갈이 시작할 때 지금 이렇게 어, 세 가지 종류가 하나로 된 선인장인데요. 한번 분갈이를 할 때 필요한 재료들, 먼저 장갑이죠. 자, 이 장갑은 뭐 선인장 장갑은 아니고 용접 장갑이고요. 집게 딱딱딱딱 잘 잡을 수 있어요. 주방에서 쓰는 집게죠. 예, 집게로 잡으면 아주 편해서 손에 가시 질리지 않아요. 그리고 흙, 흙 있어야 되겠죠. 자, 흙 있어야 되고 마사도 있어야 될 거예요. 마사. 마사를 올리기도 하고, 선인장은 가끔 이렇게 하얀색 돌 있어요. 작은 돌, 이거 위에다 깔아주면 이쁘기도 하거든요. 오늘 이쁜 토분도 많지만 음, 토분보다 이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자, 안 이쁜 하얀색 분, 분에다가 분갈이 하는 걸로 해볼게요. 자, 먼저 모둠으로 심어진 선인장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게 해서 잘도 들어왔어요. 자, 이거를 가위로 쿡쿡 쿡쿡 찔러서, 음, 잠시만요. 찔른 다음에 지금 세 개가 거의 한 몸처럼 붙어버렸는데 이거를, 네, 나왔어요. 나왔죠?
이 아이들을 각자 한번 분리를 해볼게요. 처음에 제 선인장 이름 잘 몰라요. 잘 모르고요. 어, 선인장에서 잘 아시는 박사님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 있을 거예요. 저는 분갈이 박사지 선인장 박사가 아니니까 이 선인장들 이름 알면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건 아주 커요. 그죠? 이거는 음, 하얀색 털이 나 있는 선인장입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를 해볼게요. 작은 분에 하면 또 조만간에 선인장이 커서 또 분갈이 해야 될, 음, 불편함이 있으니까 저렇게 큰 거, 큰 화분에서 팔겠습니다. 오늘은 분갈이를 이제 앞으로 한 삼, 사 일을 열심히 선인장만 분갈이해서 팔아볼게요. 자, 바닥에 아까 나온 돌멩이에요. 돌 자갈 밑에 깔아줄게요. 흙이 아까워서가 아니고 물도 잘 빠지고, 예, 버리기 아까워서. 자, 그 다음에 자, 흙 넣고요. 흙 배합, 배양토 넣고, 배양토 넣은 다음에 이제 선인장 올려야 되는데 손으로 하면 장갑을 끼고 해도 가끔 가시가 찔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주방용 집게 있죠? 집게를 선인장 딱 심을 높이만큼만 이렇게 딱 집게를 잡으세요. 집게를 잡고 음, 화분에 딱 세워보세요. 가운데가 잘 맞았나 보고 딱 세웠어요. 세웠으면 이제 흙을 퍼서 한쪽만 계속 부어주면 한쪽으로 몰릴 수 있어요. 몰릴 수 있으니까 뒤에, 옆에, 그리고 앞에 골고루 똑같이 높이를 채워가면서 흙을 부어주면 중심을 잡아가는데 편합니다. 너무 위에까지 흙을 하면 나중에 또 흙이 넘쳐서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자, 저 항상 하는 거 있죠? 툭툭툭 툭툭. 자, 이렇게 툭툭 해준 다음에 위에다가 마사, 마사토, 저는 가는 마사 쓰고 있어요. 물론 세척이죠. 가는 마사 위에 돌려가면서 이렇게 툭툭툭툭 깔아주시면 분갈이 하나가 끝난 거예요. 자, 어때요? 그냥 괜찮죠? 자, 이 정도 선인장, 어, 지금 생각에 한 팔천 원 정도 팔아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똑같은 방법이에요. 지루할 수 있어요. 똑같은 방법. 자, 배양토 넣고, 배양토 속에 뭐 굵은 돌 같은 거 섞여서 들어가도 그냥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갈 선인장 갖다 대보고, 아까 말한 대로 지금 돌멩이는 툭 띄워주시고요. 음, 집게로 잘 잡아주세요. 집게로 잘 잡아서 높이를 어느 정도 심을 것인지 잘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너무 깊게 심으면 조금 위로 끌어올리면 되는데 너무 낮게 심으면 집어넣기가 힘들어요. 잘 높이 조절하시고 네, 이렇게 아까처럼 골고루 앞, 뒤, 좌우를 골고루 흙을 채워서 넣어주신 다음에 잘하는 거 있죠? 뭐죠? 툭, 툭, 툭. 빈자리가 채워질 거예요. 자, 이렇게 조금 넘쳐나게 흙을 넣는다고 해도 물 몇 번 주면, 어, 침하가 돼요. 우리 땅도 복토하고 나면 비 몇 번 오면 땅이 깔아앉죠? 예, 화분도 똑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위에 높이가 남아 있어야 물을 줬을 때 물이 고여 있고. 자, 이번에는 흰돌 한번 깔아볼게요. 아까하고 어떤 느낌인지 또 다른 느낌인지 한번 흰돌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골라서 가져가신 분들은 그냥 흰돌 같이 드리는 거예요. 같이 마사 말고 흰돌. 마사토보다 조금 더 비싸요, 흰돌이. 그쵸? 가끔 손님이 흰돌 깔아달라고 하는데 그냥 깔아줍니다. 두말 않고. 자, 흰돌 깔았습니다. 흰돌을 깔았는데 어때요? 마사 했을 때보다 이쁜가요? 자, 오, 두 번째 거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어, 하얗게 포송포송. 이 뭐라고, 이름 뭐라고 했었는데 또 잊어버렸어요. 예, 이름 항상 잊어버려요. 외우는 것보다 잊어버리는 숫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하얀 솜털이 난 선인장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근데 조금 작아서 이번에는 화분을 좀 작은 걸로 한번, 네, 작은 걸로. 너무 크면 또 보기 싫으니까 자, 조금 작은 화분에 흙도 조금 들어가고 좋긴 한데, 어, 딱 모양새가 자구도 잘 안 나오게 생겼고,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작은 화분에 심을 거예요. 자, 똑같은 방법입니다. 배양토 넣고, 어, 이렇게 밑에 약간 뿌리 튀어나온 거 살짝 긁어내준 다음에 높이 조금 흙이 많네요. 자, 좀 살짝 파준 다음에 보이시죠? 가시. 예, 저거 찔리면 엄청 아파요. 꼭 장갑 끼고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장갑을 끼기 싫다? 그러면 집게로만 하세요. 선인장 잡는 거는 뿌리 쪽만 잡으시고요. 아마 힘들 거예요. 장갑 끼는 게 훨씬 편해요. 철물점 가셔서 용접 할 때 쓰는 장갑 하나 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툭툭툭. 장갑을 살짝 잡아도 가시가 찔리지 않아서 어느 정도는 다 커버할 수 있어요. 이제 마사 또 넣어주고, 마사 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넣어줄게요. 툭툭툭툭툭툭. 마사 넣으면 선인장 바르게 쓸 수 있어 좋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죠? 자, 아니요. 자, 마사 조금만 더 넣으면 좋은데, 그죠? 자, 이렇게 어, 옆에 하나가 더 있어요. 네, 어제 하다가 남은 거. 어제 하나 남은 아이인데, 자, 오늘 찍은 김에 이 아이도 같이 분갈이 해볼게요. 똑같아요. 분갈이 하는 거 네 개 연속으로 보시려면 지루하시죠? 지루해도 이왕 보신 거 그냥 보는 걸로 할게요. 제 뭐 영상이 그래봐야 총 십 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자, 넣고 또 넣고. 아, 영상 지루하게 보셨다고 또 좋아요 구독 안 하시면 어, 요즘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해서 좋아요가 몇인지 구독이 몇이나 되는지 아침에 눈 뜨면 쳐다보는 게 일이 됐어요. 자, 이게 한 육 개월은 계속 가야 될 텐데 또 하다가 질려서 또 안 하게 될까봐 제 스스로 지금 항상 걱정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사토 넣고, 네, 마사토 골고루 넣어주고 조금, 어, 마사토 여유 있으면, 예, 좀 두툼하게 한쪽으로 이렇게 빈 곳 있으면 더 채워서 넣어주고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해봤고요. 제가 어제도, 어, 토분에 이렇게 토분이랑 하얀 분에 선인장 열심히 분갈이 해놓은 거 지금 영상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까 그냥 플라스틱 분에다가 해놓은 것보다 토분에 해놓으니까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그쵸? 음, 토분에 심으면 선인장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팔천 원 정도 받으면 적당한 가격 아닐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댓글에 남겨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이렇게 토분에 심은 건 플러스 토분값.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